아, <laughs> 아, 대박.
하나, 둘, 셋.
아니요. 아니요, 챙겨 나오세요. <laughs> 어제.
딱 이 자세.
아니요, 가지고 나오세요.
아니야, 옛날에는 안 그래서 옛날에 그런가 이랬는데 요즘 동규가 많이 단단해졌어.
아이고.
여러분 오늘 재밌었어요? 네! 더 크게!
아니, 라떼는 목소리가 진짜 대박이야. 여러분 진짜 너무 활동 때도 맞아요. 감사하고 활동 지금 3주차 지나고 지금 사인회가 4주차. 활동 4주차인데 <laughs> 너무 고생 많았고요. <laughs> 네. <laughs> 또 오늘 막 또 정읍까지 오신다는 라떼분들도 계시고.
같이 가야죠.
<laughs> 항상 멀리서 와주시는 분들 많은데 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에 또 새로운 분들도 많이 계시고 네, 너무 즐거운 활동이었어요, 여러분.
맞아요.
네, 재밌었나요?
뭔가 가면 갈수록 더 <laughs> 친해지면서 허물 없이 지낼 수 있는 사이가 돼서 좋고 오늘도 너무 재밌었어요.
사실 어제 제가 불참을 했잖아요. 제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있었거든요, 언니들을. 근데 정말로 너무 귀엽더라고요. 제가 없는 빈 공간이 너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역시 라붐은 5명일 때가 빛난다. 오늘 정말 느꼈습니다.
지금 치아라 때문에 빛나는 거 아니에요? 아우 귀찮아.
농담이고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다 솔로곡도 다 이렇게 알차게 보여주고 이런 무대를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항상 저희한테 응원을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해요, 진짜.
이런 거 참 민망해. 사랑해.
그럼 난 엄청 길게 해야지. 일단 오늘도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, 라떼. 라떼들끼리 되게 친하게 지내는 모습이 너무너무 보기 좋아서 막 웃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수원까지 와줘서 고맙고, 수원 왔으니까 수원 왕갈비, 왕통닭인가? 치킨? 그거 먹고 가요, 알았죠?
후기 남겨줘요.
볼게요. <laughs> 극한 직업에 나왔던 게 그거 아닌가?
맞아요.
아닌가?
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.
여러분, 그러면 우리 이제 정읍으로 넘어가야 하니까 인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저희 남아있는 게 있다면 그 유튜브에 아직 비하인드도 하나밖에 안 올라왔고. 그쵸. 뭐 이게 우리 유튜브랑 SNS에 항상 저희 근황 알리면서 열심히 할 테니까 네, 많이 봐주시고요. TV캐스트에 뭐 올라오면은 조회수 좀 올라갈 수 있게 여러분. 네, 뭔 줄 알죠? 약간 우리 그런 거 필요해 진짜. 조회수 좀 올려야 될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네, 그것도 해야 될 것 같고요. 영상 많이 봐주시고, 네, 저희 앞으로 있는 행사랑 그런 것들 열심히 할 테니까 네, 항상 와주시는 분들도 감사합니다. 그러면 우리 이제 정읍으로 가볼게요. 지금까지 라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프지 마요. 네.
잘 갔다 와요. 잘 갔다 와.
곱다. 우리 라떼 곱다. 밀크 라떼다.
안녕. 집에 조심히 가요.
부드럽다고. 곱다고.
안녕 안녕.
안녕.
혜인아 조심히 가.
돈 많이 벌어올게.
안녕.
안녕 안녕. 고마워요.